안녕하세요. 치과삼촌TV 닥터 아이야기 치과의사 유성훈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음파형 전동 칫솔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우아달 프로젝트를 통해서 아이들 이제 칫솔질 양치 교육을 하는데, 그때 이제 전동 칫솔 이제 필립스에서 같이 협업을 해가지고 음파형 전동 칫솔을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보내드리는데 어떻게 쓰시는지 사용하는 방법을 모르고 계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전동 칫솔을 잘 사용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파 칫솔 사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파 칫솔은 일반 칫솔질 방법에다가 칫솔을 치아에 컨택해주는 이렇게 진동만으로도요, 이들이 이렇게 칫솔모가 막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미세한 이 진동들이. 그렇기 때문에 치아에 가까이 가져가서 처음에 한 번은 이렇게 치약을 묻혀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치약을 발라준 후에 전원을 킵니다. 전원을 켜고 나서는요, 45도 각도로 이렇게 위치시킨 다음에 그냥 그대로 있는 거예요. 1, 2, 3. 3초 이상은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회전법, 그 다음 치아도 1, 2, 3, 그 다음에 회전법. 회전법은 한 치아당 5회 이상. 자, 여기를 한 다음에는요, 씹는 면을 가야겠죠. 1, 2, 3. 그 다음에 이렇게 앞뒤로 씹는 면은 이렇게 쓱쓱싹싹 닦아주면 되고요. 다시 이제 안쪽 면 45도 각도로 위치를 시키고요. 1, 2, 3 기다렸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방향을 다 하시는 거예요. 앞쪽은 좀 다른데요. 앞쪽은 이렇게 세워가지고요. 세워서 접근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1, 2, 3 이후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물론 안쪽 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이 이렇게 세워서 3초 1, 2, 3 이렇게 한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옆 치아. 칫솔모가 딱 닿을 만한 치아 하나만, 이제 칫솔모가 메인이 돼서 딱 닿아서 중간에 있는 이 치아 하나만 내가 공격하겠다, 공략하겠다 라는 생각으로 접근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안쪽까지 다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는 이 앞니 쪽을 가장들 힘들어 하세요. 이 부분은 어떻게 하냐면 아이들을 입을 다물라고 한 다음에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컨택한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회전법을 해주면 가장 좋은데, 회전법을 잘 하려면 약간 요렇게 잡는 게 더 좋습니다. 요렇게 잡아야, 그리고 서툴 때는 좀 가까이 잡으시는 게 더 편해요. 그래서 이렇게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이때 입술을 한 손으로 입술을 살짝 제껴 올려주시면 돼요. 살짝 제껴 올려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만약에 이것도 어렵다 그럼 쓸어만 내려만 주셔도 돼요. 아니면 컨택만 이렇게 하고 있으셔도 돼요. 1, 2, 3. 그 다음에 쓸어 내려주고 둘, 셋, 넷, 다섯. 또 하나, 1, 2, 3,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아이 입을 막 너무 크게 벌리려고 이렇게 하는 것도 아이들이 불편해합니다. 그래서 아래쪽도 똑같습니다. 45도 각도로 위치해서 1, 2, 3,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그래서 하나하나씩 치아를 공략하면 된다고 생각하고 접근하면 되겠습니다. 저는 어떻게 사용하냐면 이 전원이 켜기 전에 힘 조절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1단계, 좀 더 약해요. 이렇게 하면 2단계, 2단계의 힘을 가지고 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이들이 생각보다 그렇게 아파하지 않아요. 대신 이제 우리가 주의할 사항이 있어요. 실제 칫솔보다 조금 힘을 덜 주는 게 좋거든요. 너무 힘이 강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십시오.
영상 통해서 어떻게 하는지 감이 좀 오시나요? 근데 이때 좀 주의할 점이 칫솔질을 사용하는 힘의 크기를 좀 조절해야 되거든요. 칫솔질이 너무 센 힘으로 하게 됐을 경우에는 잇몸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되려 잇몸에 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되는데요. 300에서 400g보다는 작은 힘, 그걸 어떻게 측정하느냐, 일반적으로 노란 고무줄 다 있으시잖아요. 사진 하나를 옆에 사진 보시면 되는데, 얘를 이제 칫솔 머리에다 겁니다. 그래서 딱 당겨가지고 고무줄이 2배 정도 되는 힘이 그 300에서 400g 정도 되거든요. 그거보다 작게 터치를 해주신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칫솔질에 대한 주제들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안녕!